이용 요금이 좀 비싸긴 한데 진짜 급할 때 막 이럴 때는 쓰기 정말 좋은 것 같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유학 오시는 분들 써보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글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제가 삼 년 만에 일본에 오다 보니까 삼 년 전이랑 굉장히 다른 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들 아날로그라고 하지만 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살기 좋아진 점들도 많아서 이번에는 그런 걸 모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느낌을 담았기 때문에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년 전부터 있었을 수도 있어요. 네, 저만 몰랐던 걸 수도 있고. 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코드 결제 시스템입니다. 한국도 카카오페이 뭐 이런 여러가지 페이들이 있잖아요. 일본도 비교적 최근에 이제 페이페이, 뭐 라인페이, 라쿠텐페이 이런 바코드 결제 서비스가 굉장히 활발해져서 요즘에 저도 너무 편리하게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점점점 일본에서도 어, 현금을 쓰는 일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동전은 요즘에 진짜 안 쓰고 어쩌다가 쓸 일을 대비해서 지폐를 지갑에 넣어두고 다니는데 진짜 열 번 결제할 때 한 번 현금 낼 정도? 그래서 요즘에는 현금을 많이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음. 친구들끼리 뭐 얼마 나왔으니까 얼마 보내 할 때도 페이페이로 그냥 이렇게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전과 비교했을 때는 정말 편리하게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통장에서 돈을 끌어다 쓰는 방식이다 보니까 뭔가 현금을 썼을 때는 얼마를 썼다 내가 인식을 하잖아요. 근데 페이페이를 사용하니까 얼마를 썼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씀씀이가 좀 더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이런 뭐 페이페이 같은 바코드 결제가 안 되는 곳은 웬만해선 카드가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진짜 cashless라고 해서 돈을 많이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동수단. 네, 이동수단을 빌려주는 어플이 되게 많아졌어요. 네, 한국처럼 자전거도 그렇고 뭐 킥보드 이런 게 많이 활발해져서 일본이 뭔가 전철을 이렇게 많이 잘 돼 있긴 한데 전철 타기 애매한 거리라든지 전철이 없는 곳이라든지 이럴 때 너무너무 편리하고 또 이제 놀다가 막차가 끊겼을 때 자전거 타고 집에 올 거리? 그렇게 오기도 해서 택시비를 아낀다든지 요즘에는 굉장히 좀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루프라고 해서 킥보드 대여 서비스가 있거든요. 근데 킥보드 대여 서비스가 조금 한국에 비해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아, 반납하고 빌리는 장소가 정해져 있는데 속도가 너무 느려요. 엄청나게 느려서 굳이 막 쓰게 되진 않더라고요. 네.
하지만 이렇게 대여 서비스가 많아질수록 어, 살면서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에 자전거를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 사지 않고 네, 뭐 삼십 분 얼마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충전기 대여 서비스입니다. 이거 진짜 편해요. 너무 편해요, 여러분. 차지 스팟이라고 하는 어플이 있는데 일본에서 보조 배터리를 모바일 배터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있는 줄 알고 들고 왔는데 충전이 안 돼 있거나 하면은 정말 곤란하잖아요. 그런 상황이 많이 있는데 그럴 때 대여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사용하고 아무 데서나 반납할 수 있는, 아무 데서라고 하면은 음, 그런 반납할 수 있는 장소들이 엄청 많아요. 이용 요금이 좀 비싸긴 한데 진짜 급할 때 막 이럴 때는 쓰기 정말 좋은 것 같고, 저는 유니버셜 갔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진짜 어떡하지 했는데 와, 확실히 살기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되었어요. 네 번째는 핸드폰 요금입니다. 제가 유학할 때, 그러니까 벌써 칠 년 전이네요. 음. 유학할 당시에는 핸드폰 요금이 엄청 비싸서 한 달에 이 기가 정도 사용하는데 막 칠천 엔, 팔천 엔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냈어야 되는데, 사실 이 기가면은 뭐 한 삼십 분 만에 쓰잖아요. 뭐 요즘에 무제한, 아니 뭐 알뜰폰 이런 것들이 엄청 서비스가 많아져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했었는데, 와, 일본 갔을 때 만약에 그 데이터에 그 속박 당하기 싫은 그 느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일본도 다행히도 알뜰폰 같은 개념으로 뭐, 뭐 소프트뱅크나 에이유, 도코모 이런 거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야후 모바일, 뭐 라인 모바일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라쿠텐 모바일을 사용하고 있어요. 라쿠텐 모바일이, 어, 한 달에 삼천 엔인데 무제한이어서 전화도 무제한이에요. 아, 요즘에 이런 전화 아니네. 이, 이렇게. 네, 그래서 핸드폰도 걱정 없이 정말 가끔 뭐 지하철 이런 데서는 끊기기도 하는데 마음 놓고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세트로 이용하니까, 어, 와이파이를 일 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너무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학 오시는 분들 라쿠텐 모바일 써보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차 대여 서비스입니다. 유학할 때는 제가 면허증이 없었는데 이번에 한국에 있는 면허증을 일본 와서 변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정식 면허증이 있는데 면허증이 있다 보니까 렌트카를 알아봤었어요. 편리한 것들이 요즘에 엄청 많더라고요. 카리코라고 하는 어플인데 한국에 이제 쏘카 같은 어플 있잖아요. 몇 분당 얼마 이렇게 사용하는 것들. 그런 게 바로 집 앞에 있어가지고 제가 아직 이용을 못했지만 그런 것들이 굉장히 편리하다고 느꼈는데, 어, 카리코라는 어플이 면허를 따고 일 년이 지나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아직 이용을 못했는데 일 년이 지나면 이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타이무즈카라는 어플을 사용했었는데 타이무즈카는 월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금액이 있어가지고 한 두 달 하다가 끊었어요. 네. 그래도 일본 도쿄에서 운전해봤어요.
너무 무섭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우버입니다. 우버. 우버 서비스는 꽤 오래전에도 생겼다고 하는데 제가 일본 유학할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laughs> 한국은 워낙 배달 문화가 잘 되어 있었지만 일본은 어, 배달이라고 해봤자 피자 정도? 였는데 요즘에는 진짜 우버 별거 별거 다 되더라고요. 한국이랑 똑같아요. 근데 제가 원래 그런 배달 음식 같은 거 잘 안 시켜 먹어가지고 일본에서도 제가 혼자 시킨 적은 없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다가 이제 시킨 적은 몇 번 있었는데 요즘에 지나다니다 보면은 그 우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 근데 너무 신기하다고 느낀 게 자전거로 배달을 하시더라고요. 오토바이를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일본에서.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메뉴 같은 게 다 식어서 오는 그런 단점들은 있었지만 어쨌든 어플로 이렇게 띡 주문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한국의 카카오택시처럼 택시를 부를 수 있는 어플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택시를 원래 안 타다 보니까 네, 택시는 아직 이용을 못 해봤어요. 그리고 요즘에 또 많이 보이는 게 우산 대여 서비스? 라고 해서 이제 야마노테센 근처에 우산 대여 서비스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는데 그런 것들이 뭔가 많이 생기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어플입니다. 어플. 이거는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최근에 뭐 포인트 아니면 은행 관련 이런 어플들이 좀 편해졌다, 많이 생겼다 라고 느끼는 게 옛날에는 그 마트 포인트 카드 같은 거 실물로 카드를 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지갑이 정말 이렇게 빵빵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어플로 나오다 보니까 뭐 T포인트 카드, D포인트 카드, 뭐 여러 가지 포인트 카드들 그냥 바코드만 이렇게 보여주면 되니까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고, 또 은행 관련 어플도 너무 편리하다고 느꼈던 게 사실 전에는 그 <laughs> 잔액 확인하려면은 통장에 이렇게 찍 이렇게 카드 넣어가지고 그걸로 확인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어플로 이렇게 보면은 통장에 얼마가 있다 이런 게 보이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여러분 한국에서 있었던 일이 아니라 제가 칠 년 전에 유학을 할 때랑 달라진 점이니까 그 부분은 좀, 네. 근데 아직 인터넷 뱅킹은 제가 이용해 본 적이 없는데 이런 좀 다양한 편리한 것들이 되게 많아졌다라고 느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본이 살기 편해진 이유를 설명해 봤는데 이런 사소한 것들이 좀 뭔가 삶의 질을 높여주지 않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